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10장 갑니다. 10장에 오시면 이제 분기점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전이 완공되고 다 끝났죠. 그리고 10장부터는 이제 솔로몬의 후반기가 시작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왕조의 후반기인데 후반기에 들어오면서 솔로몬의 이 마음이 아주 교만해지고 느슨해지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죠. 10장에 오시면 누가 오느냐면은 스바 여왕이 옵니다. 스바 여왕이 왜 오게 되느냐면은 솔로몬은 이방 나라들과 활발한 무역을 일으켰던 왕이죠. 그래서 성전을 건축할 때에도 해상을 통해서 이 두로왕 히람을 통해서 목재들을 그리고 금과 은 이런 각종 보석들을 운반해서 왔거든요. 해상 무역에 뛰어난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교역에 대해서 아주 다방면으로 일을 일으켰던 왕이 이 솔로몬 왕이죠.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과 이스라엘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소문을 듣게 되겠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스바 여왕입니다. 이 스바라는 지역이 어디일까라는 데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이견이 있지만 아라비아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데 많은 정설에 의하면 이 스바 여왕의 무덤이 어디 있느냐 하니까 에디오피아 악숨이라는 지역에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8장에 가면 빌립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사야서를 풀어주고 그리고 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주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 에디오피아가 바로 스바의 왕국이 있던 그런 지역이 아니었을까. 실질적으로요, 솔로몬과 스바 여왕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다고 하죠. 지금 성경에는 없습니다. 성경에는 없지만 고고학자들 또 성경의 학자들에 의하면 이 스바 여왕이 이때 솔로몬을 찾아와서 솔로몬과 몇 년 동안 살았다고 그러죠. 그러면서 돌아갔는데 돌아가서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그 아들인 메네리크 1세가 지배했던 왕국이 에디오피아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디오피아에서 스바 여왕의 무덤이 발견됐다라는 고고학자들의 주장이 있습니다. 자, 이거와 별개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자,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해요. 7절에 보니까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무슨 말들이죠? 솔로몬의 지혜가 뛰어나다는 말들을. 근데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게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정말 솔로몬이 지혜로운 왕이었다는 거죠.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와서 이것저것 다 물어보고 또 솔로몬의 어떤 정치력에 대해서 옆에서 지켜보니까 내가 소문 듣던 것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왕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8절이에요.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아, 얼마나 축복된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 말을 들었으면 참 좋겠어요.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겠죠? 저는 이게 목회를 하면서 강단에서 10년이 넘도록 기도하면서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내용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이 저에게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증거되게 하옵소서. 이 성경 한 권 들고 동서남북 원근 각지로 나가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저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지금도 이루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유튜브 바이블 스토리 산책을 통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3장 52절에 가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천국의 서기관들은 천국의 곳간에서 어떻게 해요? 새 것과 옛 것. 새 것은 뭐예요? 복음, 신약. 옛 것은 구약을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하나님의 말씀을 구약이든 신약이든 마음대로 통으로 막 왕래하면서 연결해서 막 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을 구합니다. 이사야서 50장 4절에 가니까 참 또 은혜된 말씀이 있는데 50장 4절에 주 여호와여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할렐루야.
학자의 혀, 학자의 귀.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말로 정말 곤고한 자들, 지옥에 가는 그 자들을 도와줄 수 있고 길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침마다 깨울 수 있는 영이 깨어있는 그 자리에 있기를 원한다는 거죠. 오늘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당신의 사람들이 참 복되도다. 왜? 당신의 지혜를 날마다 들을 수 있으니까. 오늘 저에게 오시는 분들이 또 여러분에게 찾아가시는 분들이 오늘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고백했던 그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하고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 보기를 원하여서 각기 예물을 들고 솔로몬을 찾아오게 합니다. 얼마나 솔로몬이 지혜로웠을까요? 그러니까 잠언서를 3000이나 지었죠. 그죠? 오늘 우리는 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또 깨닫고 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달라고. 야고보서 1장 5절에 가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 지혜의 왕 솔로몬, 그 솔로몬의 그 영역이 오늘 저에게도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